오늘 아침에는 느껴지는 추위가 어제와는 사뭇 달랐습니다. 기온도 많이 떨어졌고요. 또 바람이 불면서 체감 온도를 더 끌어내렸는데요. 그래도 지금 전국의 하늘이 대체로 맑은 상태를 유지하면서 느껴지는 추위는 조금 덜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강원도 일부 지역에는 때 아닌 눈이 내리는 곳도 있습니다. 오늘 서울의 아침 최저기온은 2.3도로 평년을 3도 정도 밑돌았습니다. 강원도 일부 지역은 영하권으로 떨어진 지역들도 있는데요. 철원의 경우 오늘 아침 영하 2.4도까지 내려가면서 평년보다 낮은 기온을 보였습니다. 모레까지는 차가운 공기가 머물면서 조금 쌀쌀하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은 12도, 청주는 13도 예상되고요. 남부지방은 광주 12도, 대구는 16도, 부산은 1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기온정보였습니다.